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겁니다.
자, 임포스터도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게스트로 돼가지고 제가 영상에 두 번 나왔었죠. 아니, 세 번 나왔었죠. 포켓몬 카드 일 편, 이 편, 그 다음 저 춤추기 했고요. 지금 고정하는 중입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가 그 램캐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망해가지고요. 이번에 다시 한 번만 도전하려고 합니다.
자, 복서 준비됐습니다.
자, 한 번 한 번씩 할 거죠?
아니요.
왜? 몇 번, 아, 몇 번, 몇 번씩 할 건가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세 번, 세 번씩, 세 번, 세 번씩 하죠.
나올 때까지.
자, 속도.
아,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랜덤 캐릭터, 랜덤이 나올 때까지 돌리겠습니다.
램, 랜덤 캐릭터 나오면 제가 하겠습니다.
에? 왜요?
아니, 랜덤 캐릭터 나오고, 나오고 차현준, 에, 그,
초반에는 임포스터님이 하다가 나중에는 제가 할 겁니다.
맞아요. 그냥 떨어지시죠.
<coughs> 응. 오, 비상구?
비상구 작아서 좋은 캐릭터. 아, 박사, 박사, 아, 박,
복서. 복서, 복서!
박사, 박사 아니면 박소, 박소. 아, 광고 손, 손으로 가리겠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잠깐만요. 다시 좀 재, 수정. 자, 펫을 바꾸네요. 아, 텍스트 펫. 자, 제대로 하려고 팔을 걸었습니다. 아,
내가 뱀파이어는 잘 못해.
저도 특정 캐릭터만 잘하거든요. 복서, 조련사, 비상구, 그다음 또 유리, 유리인간, 그 또 내가 뭐 잘.
전 다 잘합니다.
아, 눈뽕 되는 거 빼고 다 잘합니다.
저도요.
엔들 좀 떨어지시죠? 혼자만 하지 말고.
제발. 제발 램케. 아.
네.
어?
이거 무조건 램캐 안 나오고요. 제가 클랜 그냥 패스. 패스. 패스.
어, 뭐야?
뭐죠? 빵빵 빠방 했는데 바로 레드 마스크 패스. 아, 비즈니스맨 패스. 아, 이상한 거 패스. 아?
마라토너야, 마라토너. 어, 어, 어!
어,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와, 랜덤 캐릭터 나왔습니다.
자, 근데 잘 먹어야죠.
교체합니다.
아,
이번엔 임포스터님이, 임포스터님이 조금 채, 조금 올라가 드릴 겁니다.
어, 아, 손 나와도 돼? 어?
네, 손 나와도 됩니다.
아, 제가 초반에는 잘, 잘 하는데 후반 갈수록 좀 못해가지고요. 어, 잠깐만.
그냥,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갈까요?
네, 그냥 가요.
근데 손이 왜 이렇게 커 보여? 여기서 하면은? 탭이라서 그렇구나. 여기서 해도 되지?
어, 그렇게. 아니, 지금 화면이 안 보이는데.
아, 아니!
아니, 칠백, 사백칠십,
아, 진짜! 왠 줄 알아? 내가 이게 화면 안 보이는 걸 잘 못하거든? 형, 어제 봤지? 어제 봤지?
사백칠십구 뭔데? 아, 이건 편집해야지.
아, 편집.
아, 너가 아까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안 보였었어.
안 보였어.
오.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제가 교체했고요.
자, 바로 떨어졌고요.
안 돼, 이것도 편집.
이제는 네가 그거 올라가면 안 돼.
근데 이미 램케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영상은 끝났거든요.
근데 이걸로 천을 가야지 끝납니다.
에?
최준씨.
천? 그럼 영상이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걸로 천 가야? 네, 끝나고요. 자, 우리가 열 시 삼십 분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금 열 시 삼십 분 지난 것 같아.
아, 열 시 삼십 분이 아니라 한 시 삼십 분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엄마가 그렇게 하래요. 그래가지고 잘 해야 됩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이 무한의 계단 말고 딴 게임을 하면은 어떻게 되죠? 아?
네, 안 되고요. 저 뭐하죠? 그레스트 아피스트.
아? 아, 뭐야?
아, 램키가 왜 이렇게 안 나오죠?
저 램키로 안 했으니까 램키가 안 나오죠.
아니, 방금이요. 램키 좀 나와라. 아니, 뭐하세요? 빨리 떨어지세요.
아, 진짜 엘...
앨리스. 그냥 앨리스 받지 말지. 왜 받았어?
이걸 받아야지 백이 되지. 아, 광고.
아, 이것도 편집. 편, 아!
이게 왜 편집이야?
편집하려고 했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못생겨가지고 편집하려고. 처음엔 우리 복서가 제일 좋았는데. 하지만 조련사로 바뀌었죠.
요새 제가 천오백이십일 갑자기 달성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
아, 저도 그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때 천오백.
님은, 님은 얼공, 님은, 님은 얼공도 안 했잖아요. 아니, 님, 님은, 어! 어, 떴다!
아, 떴습니다, 떴습니다. 천아, 천이라도 가야죠.
네, 천? 천 맞는 거 아닌가요?
천은 무조건 가야 됩니다.
아까 전처럼, 아까 전처럼.
우리, 우리가 추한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면 안 됩니다.
맞아요. 여기서 천을 꼭 가야 됩니다. 천을 꼭.
이거 어떻게 해요? 지역을 누르고. 어, 이렇게 할까?
집중하세요, 집중.
삼, 어, 이 타법을 할까? 이 타법을 할까? 이 타법을 할까?
아무거나 하세요.
아, 나 정확도가 좀 떨어지네. 얘는 속도가 좋고, 얘는 정확도가
빨리 하세요!
그냥 어, 보이겠지, 이거?
어, 계속해.
아니?
아니, 그냥 해! 오백 계단 돌파.
육백 돌. 아!
아, 육백 돌파하고 편집
편집하고요. 편집하면은
사백 계단
사백은 아니야. 사백칠십 몇 개가 아니야.
아니네요.
사백육십 몇 개다. 사백육십 몇. 와, 사백육십육.
될까? 후, 부활했습니다.
자, 지금은 너무 떨리죠? 땅땅땅땅땅땅 하면 됩니다.
땅땅.
땅땅땅땅. 아!
아! 안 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결국엔 도전에 실패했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음에 또 도전할 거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